자, 26번. 자, 이거 보면 여기에서 지금 코사인 5분의 파이 x가 사인 5분의 파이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지금 주기가 같잖아. 그죠? 얘들아, 원래 얘네들의 주기가 2파이인데 지금 5분의 파이로 나누면 되니까 10이 지금 주기란 말이지. 그치? 주기가 10이면 근데 일단 먼저 코사인 말고 사인부터 먼저 그려봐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려. 그 다음에 코사인을 겹쳐서 그릴게. 이렇게 겹쳐서 그리면 여기랑 여기서 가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를 찍고, 미안해, 이렇게 찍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멈추면 되지. 이렇게. 자, 이렇게 코사인이 이렇게 대충 그릴게. 미안해. 자, 그럼 요렇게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했을 때, 자, 코사인이 사인보다 작기를 바래잖아. 그죠? 그럼 여기가 겹치는 데가 있죠. 이렇게 겹치는 데가 있죠? 겹치는 데가 있는데 코사인이 사인보다 작기를 바라는 거니까 지금 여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우리가 주기로 생각을 했을 때 얘들아, 여기가 4분의 파이잖아. 기억나지? 그치? 그치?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같이 겹치는 순간에 4분의 파이인 거잖아. 그럼 이 파이를 기준으로 4분의 1 이 지점이란 말인 거지. 그치? 그럼 여기가 지금 주기가 10이니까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5잖아. 그러면 4분의 1 지점이니까 여기가 얼마겠어? 2분의 5겠지. 여기가 2분의 5잖아. 그쵸? 근데 여기가 2분의 5인데 그거에 또 반이란 말이야. 4분의 파이는 파이의 4분의 1이니까. 맞죠? 얘 또 반이니까 여기는 4분의 5 지점인 거야. 얘 됐어? 안 됐어? 얘 됐죠? 자, 그런데 여기가 뭐냐면 여기는 4분의 5칸을 더 가면 되는 거지. 그쵸? 그럼 여기는 4분의 20이니까 4분의 25칸인 거죠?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궁금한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거야. 그래서 모든 자연수의 합의 값은이라고 말했으니까, 자, 우리가 5분의 파이 x가 5분의 파이 x가 누구보다 크거나 같으냐면 4분의 5보다 크거나 같고, 아니 여기가 등호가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지. 그럼 등호 안 들어가니까 4분의 5보다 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아, 그냥 x로 하면 되는구나. 그냥 x로 하자. 4분의 5보다 크고요. 4분의 25. 왜냐면 파이가 들어갔을 때는 주기로 그냥 x를 주기가 아까 2분의 파이가 아까 전에 기본으로 가자면 이렇게 해도 되는 거거든 얘들아. 5분의 파이 x가 아까 한 것처럼 4분의 파이부터요. 여기는 파이에서 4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되는 거니까 4분의 5파이 지점이요. 이렇게 생각해도 되거든. 그럼 얘를 x를 궁금해하는 거면 x가 하면 여기다가 파이분의 5, 파이분의 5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4분의 5부터 4분의 25가 알아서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무슨 말이지? 이거를 그냥 2분의 2파이로 접근을 해서 2파이로 접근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x로 바꿔도 된다고. 알겠지? 그러면 4분의 5보다 크고 4분의 25보다 작고 작다라는 지점에 x는 자연수라고 했단 말이에요. 1점 얼마 얼마니까 2부터 얼마까지 가능한 거야? 이거는 6점 얼마 얼마니까 6까지 가는 거지. 2, 3, 4, 5, 6. 이것들을 다 더해봐 라고 말했으니까 더하면 얼마니? 8, 8, 16 더하기 4니까 20이 되겠다. 그죠?